오늘 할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총 세 시간인데 어, 첫 번째 시간에는 도형심리 검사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. 지금까지 도형심리 검사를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선생님 계시나요? 아, 세 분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심리검사는 기존에 하고 있는 도형심리검사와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제가 약간 개정을 했습니다. 기존에 했던 방식하고 제가 개정한 방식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, 그리고 그 이론적인 배경이 있는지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, 마지막에 검사하는 해석하는 방법들 있죠. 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시간만 하셔도 실제로 제가 자격증 과정을 이틀 하거든요. 하루 여덟 시간씩 총 십육 시간 자격증 과정을 하는데 거기 핵심 내용 여기 다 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격증 과정을 안 들으셔도 될 정도로 다 됐어요. 새로운 검사는 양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냥 네모 형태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검사를 하는데, 검사는 제가 지시어를 말씀드리면 거기에 따라서 검사를 수행하시면 돼요. 제일 먼저 이 큰 네모 틀 안에요, 어디든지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크기, 위치, 모양 마음대로 해서요, 세모를 한번 그려주세요. 동그라미를 크기, 위치, 모양 마음대로 한 번만 그려주세요. 이번에는 네모를 그려주세요. 네모를 크기, 위치, 모양 마음대로. 알파벳 S, S를 크기, 위치, 모양 마음대로 한 번만 그려주세요. 기질 유형은 우리가 총 네 가지로 구분을 하지만 이걸 세부적으로 더 나누어 가지고 열여섯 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. 도형심리검사 하나만 제대로 잘 하시고 해석을 제대로 하실 수 있으면 나머지 우리 많이 알려진 가장 보편화된 검사 DISC, MBTI, 엔엘피를 그냥 한 방에 딱 정리할 수가 있어요.
실제적으로 그 여- 여태까지 그 도형 검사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 그렇게 어떻게 잘 맞냐 하고 칭송 보내고 뭐 그랬을 것들 많이 들었거든요.
예. 아, 예, 그렇죠.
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다 아니고 사입이라는 겁니까? <laughs> 어떻게?
어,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심리검사라는 게, 어, 맹점이 있어요. 포로 효과라고 다 들어보셨죠?
네.
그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포로라는 포로 박사가 자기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실습 연습을 한 거예요. 실험한 거예요. 심리검사지를, 설문지를 쭉 나눠주고요. 검사를 다 시키고 회수했습니다. 내일 수업 시간에 해석 결과를 주겠다고 하고, 그리고 다음 날 해석 결과라고 쭉 나누어주고요. 학생마다 이름을 다 적어서 각자 자기 거 나눠주고 읽어보라고 하고요. 자기 성격과 똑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들어보라고 하니까 그 반내 몇 퍼센트가 손들었을까요? 백 퍼센트 다 손들었습니다. 오, 너무 똑같아요. 내하고. 내 성격하고 똑맞, 똑같아요. 똑같아요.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교수님이, 그 포로 박사가 옆에 학생들하고 한번 바꿔보세요. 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됐을까요? 경악을 한 거예요. 어? 너도 똑같아? 옆에 친구도 어? 너도 똑같아? 모든 학생들한테 실제 심리검사 결과와 상관없이 똑같은 해석지를 준 거예요. 그게 어떻게 됐냐면, 당신은 평소에 대범하기도 하면서 가끔은 소심한 면도 있습니다. 어, 저도 가끔씩 대범하기도 하면서요. 가끔씩 소심해요. 그러니까 누구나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특성을 마치 나만 가지고 있는 특성인 양 오해하게 만든 거예요. 해석하는 방법은 첫 번째, 크기를 보고요. 두 번째, 위치. 세 번째, 모양. 크기는 내 심리적인 에너지 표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원래 모든 검사는 검사 한 개당 해석하는 내용은 한 가지만 있어야 돼요. 이건 빗속의 사람 그림 검사는 뭐 확인하는 거예요? 스트레스. 도형, 도형심리 검사는 기질과 성격의 차이. 그것만 확인하는 거예요. 그래서 분, 명확하게 한 가지만 확인하는 검사여야지 제대로 된 검사가 됩니다. 도형심리 검사는 검사이지 상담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도형심리 상담이란 말은 틀린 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도형심리 검사를 통해서 드러나는 나의 기질과 성격, 예, 이렇게 푸드아트로 표현하고, 이걸 또 뻥튀기에 초콜릿 색깔로 해가지고 빨강, 노랑, 초록, 검정해서 이 사람은 딱 보면 무슨 색깔이 제일 많아요? 노랑색. 무슨 형이에요? 예, 사교형 동그라미.